안녕하세요. 쓰리디 맥스맨입니다. 음, 마을 규모의 디자인을 하다 보니 아랫부분에 격자, 격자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드입니다. 그리드가 턱없이 부족한데 이 격자를 넓힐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근데 왜 마을 규모의 디자인을 하는데 그리드가 왜 필요한 건가요? 그리드는 사실 거의 쓸 일이 없는데 뭐 넓혀달라고 했으니까 이 스냅 옵션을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면요, 여기 옵션에 보시면 Home Grid라고 뜨는데요. 여기서 바로 넓힐 수가 있습니다. Grid spacing은 지금 십 밀리미터라고 저는 unit setup에 어, unit setup에 따라 틀린데요. 저는 unit setup을 한국이니까 당연히 밀리미터로 하고, 중요한 건 여기는 display unit scale이라서 디스플레이만 보는 거고, 어, system unit scale 가서 밀리미터로 하셔야지만 됩니다. 그래서 어, grid spacing이 지금 십 밀리미터로 제가 해놨기 때문에 여기 한 칸이 십 밀리미터란 얘기고요. 그 다음에 major line every nth grid line은 말 그대로 매 grid line마다 major line을 몇 칸마다 하겠냐 해서 십이라고 해서 지금 제가 십을 해놨기 때문에 십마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지금은 예, 일곱 칸밖에 안 되니까 major line이 안 보이는데, 에, 투디 view에서 보시면 이렇게 열 칸마다 이 major line이 보이시죠? 예. 이걸 이십이라고 하면 이십 칸마다 이 major line이 보이는 거고요. 그 다음 perspective view에서 grid extend. 그러니까 투디 view에서 하시면 이게 무한대로 그리드가 저절로 나오기 때문에 사실은 그리드를 어, 확장할 일이 없는데요. Perspective view에서 봐야 되겠다면 바로 요거죠. Perspective with grid extend. 지금 이게 칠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곱 칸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계속 올리시면 끝도 한도 없이 그리드가 늘어납니다. 근데 왜 늘어, perspective에서 왜 늘어나는지 모르겠거든요. 정 그리드가 필요하시면 나머지 투디 view에서, 무한대인 투디 view에서 하시면 됩니다. 자, 일 번은 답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Shift W로 화면 이동을 하는 줄 알겠는데 화면 이동은 Shift W로 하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예. 왜 <laughs> 화면 이동을 왜 Shift W로 하나요? Shift W는 이건데 이 휠을 얘기하는 건데 이거는 사실 거의 쓰는 사람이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화면 이동은 middle mouse로 하면 됩니다. Middle mouse가 바로 pan입니다. Pan. 그리고 Alt Z를 딱 누르면 줌 모드가 되고요. 이렇게 왼쪽으로 드래그 하시면 줌 모드, pan. 예. Middle mouse로 화면 이동을 하는 게 보통입니다. 그 다음에 뭐 마우스로 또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거 컨트롤 Alt, 컨트롤 Alt를 누르면 줌이 되고요. 컨트롤 Alt에서 middle mouse를 누르면 줌이 되고, 컨트롤을 빼면 컨트롤은 뭐 그냥 안 해도 pan이 되고요. 그 다음 Alt는 Alt middle mouse는 이렇게 arc rotate가 됩니다. 그래서 Shift W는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요거 말씀하시는 건데 요거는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Orbit이 아까 얘기했던 아, Alt middle mouse나 혹은 컨트롤 R 눌러도 됩니다. 그게 orbit 역할하고 pan은 마우스 중간, 줌은 Alt Z 아까 알려드렸죠. 단 이 rewind 기능은 이 Shift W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만 rewind 이 기능은 뭐 단축키나 이런 걸로 되는 게 없습니다. 다음 배경을 넣으면 작업창에 안 보이고 렌더링에만 보이는데 배경을 볼 수, 어, 이 view에서 볼 수 있나요? 했는데요. 배경은 view에서 보는 방법은 어, viewport 자체에서 보는 그 까는 방법인데요. 그 방법이 좋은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최신 버전의 맥스가 돼서는 없어졌습니다. Alt B 누르셔서 여기서 Use Environment Background 하셔서 그 팔에다가 주시면, 팔 누르셔서 이 environment에다 이렇게 배경을 주면 배경이 깔리잖아요. 비트맵으로 해서. 근데 이 방법은 맥스 이천십이인가 서부터는 없어졌어요. 왜냐하면 이게 불필요하고 너무나 많은, 예, 램을 차지하고 여러가지 바, 어, 나쁜 점이 있기 때문에 이게 깔아놓으면 팔에 들어가죠. 그리고 이게 스크린인지 확인을 해봐야 되니까 Material Editor를 열어서 이게 버전마다 틀려서 항상 맥스는 질문할 때 제가 무슨 버전을 씁니다 하고 얘기를 해야 돼요. 버전마다 인터페이스가 많이 틀려요. 그래서 이천십사 같은 경우는 이게 저절로 spherical이 돼 있어요. 디폴트가. 그래서 이거를 스크린으로 바꾸셔야 되고, 이천십일 이하는 이게 디폴트가 또 스크린입니다. 예, 그러니까 방법이 많이 달라요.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Alt B 누르면, 예, 여기에 보시면 Use Environment Background 하면 이 Environment Background를 사용하겠다는 거죠. 근데 오케이를 누르면 이렇게 보이긴 보이는데 이게 지금 의미가 없어요. 이 pan이나 이렇게 arc rotate가 안 되거든요. 물론 맥스 이전 버전에서는 pan이나 arc rotate가 됐었는데 램을 너무 많이 차지하고, 예, 되게 나쁜 방법이에요 이게. 그래서 최신 버전에는 이게 과감히 없어진 거예요. 여기에 있었거든요. 여기에 뭐 hold 그 해서 같이 pan도 되고 줌도 되는 기능이 여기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이게 왜 없어졌냐면 이제 이렇게 쓰지 말란 얘기죠. 이렇게 쓰지 말고 어, 뒷배경에다가 그림을 깔고 싶으면 뭐 top에다 깔고 싶으면 plane에다 까는 방법을 쓰시면 됩니다. 이 동영상 강좌가 있는데 또 자꾸만 물어보니까 제 동영상 강좌 저희 카페 오셔서 동영상 강좌를 보시면 되고요. 네, 이 plane에다가 동영상 강좌에 제 어, 유튜브 채널에도 있고요. 유튜브 채널 제 이거 올리시면 채널 관리자 보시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로, 이 그림이 가로 대 세로 비율을 보셔서 가로 대 세로가 뭐 얼만지를 하면 여기 나오죠? 이팔구사 사공구삼. 그러면 비슷하게 만드세요. 사공구삼 이팔구사 이렇게요. 이렇게 만드신 상태에서 예, 유브이더블유 map modifier를 주시고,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diffuse, 이거를 diffuse map으로 주시면 돼요. 카피하셔서 여기 아무데나 diffuse map으로 bitmap 하셔서 여기다가 map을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걸 이렇게 해서 show shaded material viewport를 딱 키면 이렇게 viewport에서 보이죠? 그리고 얘는 자꾸 선택되면 성가시니까 그냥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Object Properties 가셔서 어, 그냥 이거를 freeze 하게 되면, 보세요. 이거 하기 전에 이걸 이제 선택 안 되게 하기 위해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freeze selection 하면 map이 없어져요. 그러니까 이거 하기 전에 unfreeze all 하고 다시 얘가 선택이 안 돼야 되니까 성가시지 않게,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 Object Properties 가셔서 요걸 체크를 해제하셔야 돼요. Show Frozen Gray, 뭐냐면 말 그대로 얼렸을 때 회색으로 보여라 이런 뜻이거든요. 이걸 체크를 해제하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이렇게 freeze selection 하면 이제 얘는 선택도 안 되고 pan 했을 때 같이 pan도 되고 줌도 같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그림을 깔아서 어, 모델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아시겠죠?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답변이 되었나요?